안녕하세요, 언니들. 강원도 영월 고냉지 절임배추 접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올해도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안 온다, 나미제이 올해는 배추 안 하냐, 다 하는데 왜 안 올라오냐, 언니들 뭐 전화가 이제 거꾸로 오셔갖고 <laughs> 이제 빨리 접수 받으라고. 사실은 제가 이제 쪽파 농가들하고 쪽파 그 기획하는 게 있어갖고 바빴어요. 그래서 이제 절임배추 시즌이 늦어졌는데 제가 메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 드렸는데 기다리셨던 분들은 접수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못 받으신 분들이 원체 매년 많다 보니까 서둘러서 9월부터들 접수들을 하신다고 하셨었는데 10월부터 하자고 미뤘던데 저절로 자연스럽게 이제 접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꽤 많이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지난주부터 접수를 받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홈페이지 가면 품절로 뜰 거라 그쪽 접수가 불가능하니까 제가 요 영상 아래에 전화번호 남겨드리면 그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통화 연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화 연결이 안 돼도 제가 순차적으로 쭉 체크해서 늦더라도 드리고 다음 날이라도 꼭 확인해서 답변을 드리니까요. 염려 마시고 문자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안내지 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올해는 12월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11월 말, 11월 29일 토요일이 마지막 도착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11월 말에 받아보시는 거가 배추 도착 날짜가 그렇게 해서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에는 농사가 너무 잘 돼서 저희 막 신나서 그냥 동네에서 농사 잘 졌다고 소문이 났었는데 지금은 전국 어디나 작황이 안 좋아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기후가 안 받쳐줘서 지금 또다시 발 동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래서 올해도 수량 많지 않습니다. 딱 저희 원칙이 저희가 농사진 배추만 하고 종료하는 거잖아요. 다른 집 배추 한 포기도 갖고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염려 안 하시고 주문하신 분들은 책임지고 저희가 사고 안 내고 보내드리기 위해서 밭이야 뭐 이제 두 배로 지금 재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저희도 이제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기후에 맞춰서는 저희 의지랑 상관없이 이게 돌아가니까 지금 끝까지 긴장 놓지 않고 제대로 해서 보내드리려고 애쓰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기다려 주시면 되고, 그래서 물량이 많지 않다라는 걸 안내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항상 저희가 농사진 배추로만 하고 종료를 하는 게 원칙이다 보니까 두 배로 심었음에도 이제 사고가 나서 병나서 갈 거 이런 거 감안해가지고 딱 그 수량만 정해진 수량만 하고 올해도 종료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 정도가 진행이 됐으니까 지금 못하신 분들, 언니들 제 연락 기다리시는 분들 혹시 계시면 영상 보시고 번호로 문의 주셔갖고 바로 진행해 주세요. 접수해 주시고 그 수량 이제 입금되는 대로 그 수량만큼만 하고 종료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끝까지 긴장 놓지 않고 잘 챙겨서 맛있게 절여서 보내드릴 테니까 네, 안심하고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